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양쌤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삼십육 회 오전 짝수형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필기시험 일에서 십 번까지 풀어보도록 할게요.
조은학생입니다. 합격으로 가는 길 고고고!
고고고! 합격으로 가는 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잠깐! 알림 설정은 구독 후 생겨요.
일 번 수정 확대 가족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오 번 성인 자녀가 근거리에 살면서 노부모를 보살핀다입니다.
조은학생, 수정 확대 가족의 의미가 뭘까요?
수정확대 가족은요, 노인 부모가 자녀와 근거리에 살면서 자녀의 보살핌을 받는 가족 형태를 말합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성인 자녀가 근거리에 살면서 노부모를 보살핀다가 정답입니다. 이 번 노년기의 심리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번 의존성이 증가한다입니다.
일 번 외향성이 나타난다. 맞나요?
아니요, 결단이나 행동이 느려지고 신중해집니다.
사 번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이 사라진다. 맞나요?
아니요, 애착이 강해집니다.
오 번 일을 처리할 때 새로운 방식을 선호한다. 맞나요?
아니요, 자신에게 익숙한 습관적인 태도나 방식을 고수함으로 새로운 변화를 싫어하며 새로운 방식으로 일처리를 하는데 저항합니다.
네, 정답은 이 번 의존성이 증가합니다. 삼 번 노인 장기 요양보험 급여 대상자는?
정답은 오 번 뇌경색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오십 세 남자입니다.
조은학생, 우리 노인 장기 요양보험 대상자는 누구일까요?
네. 네. 노인 장기 요양보험 급여 대상자는 육십오 세 이상인 자 또는 육십오 세 미만이지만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로서 거동이 불편하거나 치매 등으로 인지가 저하되어 육 개월 이상의 기간 동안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운 사람을 말합니다.
네, 쉽게 말해서 육십오 세 이상이면요, 거동이 불편하면은 대상자고요. 육십오 세 미만은요, 거동 불편 플러스 노인성 질병을 같이 가지고 있어야지 노인 장기 요양보험의 대상자예요.
네.
일 번 백내장 수술을 한 육십오 세 남자 맞나요?
아니요.
거동이 가능하므로 대상자는 아닙니다.
네, 이 번 관절염으로 수술을 한 칠십 세 여자 맞나요?
아니요. 거동이 가능하므로 대상자가 아닙니다.
삼 번 골절로 병원에 입원 중인 육십 세 남자 맞나요?
아니요. 대상자가 거동이 불편해야 되고 노인성 질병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이분은 지금 골절은 노인성 질병에 해당되지도 않고 그 다음에 거동은 불편하지만 병원에 입원 중인 대상자는 제외되기 때문에 이분은 급여 대상자는 아닙니다.
사 번 혼자서 일상생활이 가능한 칠십오 세 여자 맞나요?
아니요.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오 번 뇌경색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오십 세 남자. 조은학생, 육십오 세 미만은 노인성 질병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했어요.
네. 네. 네.
우리 노인성 질병 예로 뭐가 있을까요?
어, 노인성 질병의 예로는 알츠하이머, 혈관성 치매, 뇌내출혈, 뇌경색, 뇌졸중, 파킨슨병이 있습니다.
네, 여섯 가지 이 질병들은 문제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 뇌경색, 노인성 질병이죠. 뇌경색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오십 세 남자가 정답입니다. 사 번 노인 장기 요양 인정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번. 신청자가 동의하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대신 신청할 수 있다입니다.
일 번 지방자치단체에 장기 요양 인정을 신청한다. 맞나요?
아니요. 지방자치단체가 아니라 공단에서 장기요양 인정을 신청합니다.
네, 의사 또는 한의사가 발급한 소견서를 첨부하여서 공단에 신청해야 됩니다. 삼 번 장기 요양 인정 방문조사는 등급판정위원회에서 실시한다. 맞나요?
아니요. 소정의 교육을 이수한 공단 직원, 예를 들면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방문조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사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방문조사원이 장기 요양 등급을 일 차로 판정한다. 맞나요?
아니요. 방문조사원이 아니라 공단은 장기요양인정조사표에 따라 작성된 조사 결과를 토대로 컴퓨터 판정 프로그램을 통해 일 차를 판정합니다.
오 번 보건복지부는 일 차 장기 요양 등급 판정 결과를 심의하여 최종 판정한다. 맞나요?
아니요. 보건복지부가 아니라 등급판정위원회에서 최종 판정합니다.
정답은 이 번 신청자가 동의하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대신 신청할 수 있다. 그뿐만 아니라 본인, 가족, 친족, 이해관계인, 시장, 군수, 구청장이 지정하는 자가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오 번 노인요양시설에서 대상자에게 장기요양급여를 제공한 후 비용을 청구하는 곳은?
정답은 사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비용을 청구합니다. 육 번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번 대상자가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입니다.
일 번 대상자 가족 중심으로 서비스를 제공한다. 맞나요?
아니요, 가족 중심이 아니라 대상자에게만 제공합니다.
삼 번 응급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 의료행위를 한다. 맞나요?
아니요, 의료행위는 하지 않습니다.
네, 요양보호사는 의료행위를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사 번 대상자의 개인적 욕구보다 기관의 지침을 중시한다. 맞나요?
아니요, 기관의 지침보다는 대상자 개인의 삶을 존중하며 본인 및 가족들로부터 대상자의 성격, 습관, 선호하는 서비스 등을 서비스 제공 개시 전에 반드시 확인하여 특별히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 번 대상자의 상태가 달라지면 요양보호사가 서비스를 조정한다. 맞나요?
아니요, 임의로 조정해서는 안 됩니다.
정답은 이 번 대상자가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네, 대상자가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칠 번 노인 장기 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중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오 번 관공서 방문 시 동행입니다.
조은학생, 일 번 말벗과 이 번 편지 대필은 어느 서비스일까요?
네. 네, 정서 지원 서비스입니다.
삼 번 구강관리 돕기는요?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입니다.
사 번 청소 및 주변 정돈은요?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입니다.
네, 그럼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내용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외출 시 동행과 일상 업무 대행이 있습니다.
그럼 외출 시 동행에 관한 내용은요?
어, 외출 시 동행은 은행, 관공서, 병원 등의 방문 또는 산책 시 부축 및 동행이 있습니다.
그럼 일상 업무 대행에 대한 내용은요?
네, 일상 업무 대행으로는 물품 구매, 약타기, 은행, 관공서 이용 등의 대행이 있습니다.
예, 정답은 오 번 관공서 방문 시 동행이 정답입니다. 팔 번 다음에서 시설 대상자가 침해받은 권리는?
대상자의 휴대전화 사용을 제한함, 사전 동의 없이 대상자의 사진을 촬영함.
정답은 사 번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입니다.
입소 노인이 원할 때는 정보통신기기, 유무선 전화기 등 사용, 사용할 수 있고요. 우편물 수발신에 제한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기 전에 그 목적을 충분히 설명하고 동의를 구하며 사전 동의 없이 그 정보를 공개해서는 안 돼요. 이것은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입니다. 지문에 보시면 휴대전화 사용을 제한도 했고요. 사전 동의 없이 대상자 사진을 촬영했어요. 이거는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를 어긋나는 행동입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구 번. 인지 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고의적으로 가출하게 하는 학대 유형은?
정답은 일 번 유기입니다.
조은학생, 우리 학대 유형의 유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요?
네. 네. 학대 유형의 유기는 스스로 독립할 수 없는 노인을 격리하거나 방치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연락을 두절하거나 왕래하지 않고 아니면 낯선 장소에다가 대상자를 버리거나 그 다음에 인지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고의적으로 가출하게 하는 학대를 말합니다.
네, 정답은 일 번 유기입니다. 십 번. 다음에 해당하는 성희롱 유형은?
음란한 사진을 전송함, 고의적으로 엉덩이를 노출함. 정답은 삼 번 시각적 성희롱입니다.
조은학생, 육, 육체적 성희롱은 어떤 것에 해당될까요?
네. 육체적 성희롱은 입맞춤, 포옹, 신체 부위를 만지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럼 언어적 성희롱은요?
언어적 성희롱은 음란한 농담, 외모에 대한 성적 비유나 평가를 말합니다.
네, 정답인 삼 번 시각적 성희롱을 설명하자면요. 음란한 사진, 그림, 낙서 등을 게시하거나 보여주는 행위, 특정 신체 부위를 고의적으로 노출하거나 만지는 것을 시각적 성희롱이에요. 보기를 보시면 음란한 사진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고의적으로 자신의 신체, 엉덩이를 노출했어요. 정답은 삼 번 시각적 성희롱에 해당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도 삼십육 회 오전 짝수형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필기 일에서 십 번까지 풀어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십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 풀어볼게요. 다음 시간까지 요양쌤 잊지 마세요.
좋은 학생 잊지 마세요.